신약성경 육십사 쪽 전후에 있는 마가복음 칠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일 절부터 한 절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십삼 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바리새인들과 또 서기관 중 몇이 예루살렘에서 와서 예수께 모여들었다가
그의 제자 중 몇 사람이 부정한 손으로 씻지 아니한 손으로 떡 먹는 것을
바리새인들과 모든 유대인들은 장로들의 전통을 지키어 손을 잘 씻지 않고서는 음식을 먹지 아니하며
또 시장에서 돌아온 후로 물을 뿌리지 않고서는 먹지 아니하며 그 외에도 여러 가지를 지키어 먹는 것이 있는데 장수가 왕과 시발과
이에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예수께 묻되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장로들의 전통을 준행하지 아니하고 부정한 손으로 떡을 먹나이까?
이르시되 이사야가 너희 외식하는 자에 대하여 잘 예언하였도다. 기록하였으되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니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도다 하였느니라.
너희가 하나님의 계명을 버리고 사람의 전통을 지키느니라.
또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전통을 지키려고 하나님의 계명을 잘 저버리는도다.
모세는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고 또 아버지나 어머니를 모욕하는 자는 죽임을 당하리라 하였더니
너희는 이르되 사람이 아버지에게나 어머니에게나 말하기를 내가 드려 유익하게 할 것이 고르반 곧 하나님께 드림이 되었다고 하기만 하면 그만이라 하고
자기 아버지나 어머니에게 다시 아무것도 하여 드릴 일은 허락하지 아니하며
너희, 너희가 전한 전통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폐하며 또 이 같은 일을 많이 행하느니라 하시고. 아멘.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우중 가운데에서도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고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단잠을 깨워 이 새벽을 깨우게 하셨사오니 오늘도 예배하는 자로 예배자로 살아가게 하시고 삶에서도 하나님을 의식하며 예수님의 사랑을 이 땅 가운데 증거하고 증언하는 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 마가복음 칠 장 말씀을 통하여서 사랑의 계명으로 살아가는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지 이 시간 나의 삶을 다시 한번 점검해 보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말씀 속에 내게 주시는 주의 음성이 들려지게 도와주시고 그 음성 붙잡고 기도할 때 이미 열려진 하늘문을 통하여서 예비하신 은혜와 복이 우리 가운데 가득 차고 넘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어, 우리 은좌교회에 속한 믿음의 권속들 어떠한 일을 하든지 무슨 일을 하든지 오직 하나님께 영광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 가운데 확장하는 자로, 확장하는 일에 귀하게 쓰임받는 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수요 중보기도팀과 수요 전도대가 함께 모여 기도와 전도합니다. 하나님, 영혼 살리는 일에 또한 우리가 사람을 세우는 일에 전심전력하게 도와주시고 정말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실 때 어, 너 뭐 하다 왔니? 라고 물으실 때 정말 영혼 살리는 일을 하다 왔다라고 우리가 당당하게 말할 수 있는 정말 어, 귀한 간증거리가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필리핀 출장 중이신 담임 목사님 남은 일정도 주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영육간의 강건함을 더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남은 일정도 주님 안에서 순적함 가운데 잘 진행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저는 오늘 마가복음 칠 장 읽으신 본문 일 절에서 십삼 절을 중심으로 사람의 전통인가 하나님의 계명인가 이와 같은 제목으로 잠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루살렘에서 서기관들이 갈릴리 가버나움으로 왔습니다. 예루살렘 서기관들이 갈릴리 가버나움까지, 갈릴리 지방까지 온다는 것은 여러분 흔한 일이 아닙니다. 특별한 일입니다. 일상적이고 자연스러운 일이 아닙니다. 유대인의 경전인 미드라시에 보면 이런 말이 있습니다. 예루살렘 사람 하나가 지방에 내려오면 어디서나 그의 지혜를 듣기 위해 그가 앉도록 지혜 의자를 내놓는다. 그 정도로 예루살렘 서기관들이 지방 방문을 하지 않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아주 특별한 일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예루살렘 서기관들이 이렇게 예외적으로 갈릴리까지 온 것을 왜 왔는지를 성경은 명확하게 밝히고 있지 않습니다. 이 사람들이 예루살렘에서 와서 예수께 모여들었다, 모여들었다라고 기록되어 있는 것을 봐서 순회 강연을 하러 왔다가 마침 갈릴리 지방에 들려서 예수님을 본 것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 처음부터 작정을 하고 사람들이 모여서 예루살렘으로부터 갈릴리로 와서 예수님을 보러 온 것일 수도 있습니다. 이유와 어찌 하든지 만일 이 사람들이 온 이유가 후자라고 한다면 이 사람들은 예수님에 대한 호의를 갖고 그 말씀을 듣고 배우기 위해서 온 것은 아닌 것 같고요. 뭔가 꼬투리를 잡으려고 예수님을 보러 왔다라고 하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어떤 이유로든 이 사람들이 예수님께 와서 어떤 광경 하나를 목격하게 됩니다. 마가복음 칠 장 이 절 말씀입니다. 그의 제자 중 몇 사람이 부정한 손, 곧 씻지 아니한 손으로 떡 먹는 것을 보았더라. 예수님의 제자들이 지금 손을 씻지 않고 밥을 먹는 것을 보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예수님께 이렇게 항의합니다. 마가복음 칠 장 오 절입니다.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장로들의 전통을 준행하지 아니하고 부정한 손으로 떡을 먹나이까? 예수님의 제자들이 장로들의 전통을 지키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장로들의 무슨 전통이요? 밥을 먹기 전에 손을 씻지 않는 전통이요. 예수님 당시에는 음식 먹기 전에 손을 씻어야 하는 전통, 외출했다가 집에 들어오면 몸을 씻는 전통, 그리고 정기적으로 그릇을 씻어야 하는 전통이 있었습니다. 이것은 단시, 단순히 습관이 아니라 종교의식이고 종교 전통이었습니다. 이걸 지키지 않으면 위생관념을, 위생관념이 없다라는 말이 아니라 단순히 위생관념을 넘어서서 종교 전통, 종교 의식이 없다라고 사람들이 여겼습니다. 자, 위생 때문이든지 종교 전통 때, 의식이 때문이든지 어, 음식을 먹기 전에 외출하고 다녀, 어, 외출하고 집에 와서 손을 씻고 몸을 씻는 것은 여러분 전혀 탓할 일이 아닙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제자들은 왜 손을 씻지 않고 밥을 먹은 걸까요? 깜빡 잊은 걸까요? 귀찮아서 그런 걸까요? 아니면 그때 때마침 물이 없어서 그런 걸까요? 아니라면, 그것도 아니라면 장로들의 전통을 일부러 깨기 위해서 일부러, 일부러 이 사람들이 그런 걸까요? 그런 게 아니고 불가피한 사정이 있었을 거예요. 요아킴 예레아스라는 사람이 쓴 예수시대의 예루살렘이라는 책을 보면요, 이때 이 당시에 이스라엘 사람들의 생활 수준은 거의 난민 수준이었다라고 합니다. 기본적인 생활 수준이 최저 수준이었다라는 말이에요. 일반 백성은 밖으로 나갔다가 집으로 들어오면 음식을 먹을 때마다 손을 씻기, 손을 씻을 정, 손을 씻기가 어려울 정도로 생활 형편이 매우 어려웠다라는 거예요. 게다가 이 사람들이 하는 일들이 주로 뭐였냐면 쓰리디였다라고 합니다. 쓰리디라고 하죠. 쓰리디. 어, 더티, 더럽고, dangerous, 어렵, 어, 어, 위험하고, difficult, 어려, 힘든 일을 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이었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손을 씻기, 물을 가지고 손을 씻는다는 것은 정말 어려운 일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장로들의 규정을 일일이 다 지키면서 교양을 지키면서 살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일부러 손을 씻지 않은 게 아니라 손을 씻고 싶어도 씻을 수가 없는 사람들이었다라는 거예요. 게다가 물까지 너무 귀해서 물이 흔한 사람들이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씻을 물도 부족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나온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이러한 이 사람들에 대한 상황과 정황에 대한 이해도가 부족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한 가지 생각해 볼게요. 손 씻기, 어, 몸 씻기, 그릇 씻기와 같은 전통은 누가 만든 걸까요? 사람이 만든 거예요. 오늘 바리새인들도 분명히 이렇게 말을 합니다. 당신의 제자들은 왜 장로들의 전통을 준행하지 아니하고 부정한 손으로 떡을 먹나이까? 자기들 스스로가 장로들의 전통이라고 말을 해요. 그러니까 음식 먹기 전에 손을 씻는 것은 사람이 만든 전통인 거죠. 지금 그걸 안 지켰다고 예수님께 항의하고 예수님께 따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 상황이 어떤 상황인 건가요? 사람이 하나님에게 왜 우리가 만든 전통을 지키지 않느냐고 항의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걸 전문 용어로 싸가지가 없다라고 말을 하죠. 주객이 완전 전도된 상황, 인간의 무지와 오만이 만들어낸 해프닝이 아닐 수 없습니다. 예루살렘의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의 이 항의와 어, 책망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나요? 본문 칠 장 팔 절을 보면 너희가 하나님의 계명은 버리고 사람의 전통은 지키느니라 라고 응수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이 종교 지도자들이 어떤 식으로 하나님의 계명을 버리는지 한 가지 예를 드세요. 바로 고르반 전통입니다. 고르반이라는 말은 드리다라는 뜻인데요. 특별히 하나님께 무언가를 드릴 때 쓰는 단어입니다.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이 고르반 전통을 어떻게 왜곡시켰나요? 부모 공경을 피하는 수단으로 이 고르반 전통을 사용했습니다. 이런 식인 거죠. 예를 들면, 어머니, 제가 어머니에게 용돈을 십만 원 드리려고 했는데요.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어머니께 드리는 것보다 하나님께 드리면 훨씬 더 좋아하실 것 같아서 하나님께 드렸어요. 그러니 너무 섭섭하게 생각하지는 마시고요. 어, 여러, 어, 어머니 그렇게 생-, 여겨주셨으면 좋겠어요 라고 이 사람들이 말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돈을 정말 이 사람들이 헌금을 했느냐 하면 그것은 성경에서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헌금을 했는지 안 했는지는 우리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대다수의 성경 해석자들은 헌금을 안 했다라고 봅니다. 설령 이 사람들이 헌금을 했다 하더라도 부모님은 제쳐놓고 하나님께만 드리면 된다는 식으로 하는 헌물, 그 고르반을 하나님께서 좋아하실 리가 없죠. 받으실 분도 아니죠.
아무튼 이 사람들이 이런 식으로 종교를 핑계 삼아서 윤리를 기피하고 종교 전통을 빌미로 하나님을 인본주의적으로 악용한 거예요. 고르반이라는 그럴듯한 사람의 전통을 내세우지만 그 속을 가만히 들여다보면 내 부모를 공경하라 라는 하나님의 계명을 저버리는 저항이 그 속에 숨겨져 있습니다. 하나님께 드립니다 라는 명분으로 포장을 했지만 그런 그것은 불효를 은폐하기 위한, 거역하기 위한 그 속에 내 의미가 숨어 있습니다. 그런 식으로 위선적으로 행동하면서 하나님을 섬긴다라고 말하는 것은 곧 하나님의 말씀을 폐하는 행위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우습게 알고 업신여기는 행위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그러한 일이 이때 당시 예수님 당시에 서기관들만 하고 있는 것일까요? 오늘 우리의 삶에는 이러한 식으로 포장하고 진실을 포장하고 가리는 모습이 없나요? 겉으로 볼 때는 흠잡을 데 없지만 사실은 자기가 이익을 얻기 위해 하고 있는 일은 없나요? 명분은 훌륭하고 논리적인데 그 속에 깊은 것을 보면 누구한테 안 갚음하고 싶은 마음은 없나요? 물불 안 가리고 열심이고 헌신을 합니다. 그런데 그 동기를 보면 우월감을 느끼고 상대적으로 다른 사람을 평가하고 판단하려는 마음이 들어있지는 않나요? 옳은 것 같은데 실제로는 옳지 않은 것, 명분을 내세웠지만 이익을 꾀하려고 하는 것, 논리를 무장했지만 타산적인 것, 정의를 앞세우지만 내 불의를 덮겠다는 속셈이 있고, 한, 헌신하지만 내 의로움을 증명하고 싶어하는 마음이 있고, 열심을 내지만 자랑하고 싶어하는 마음이 있고, 진실을 가리는 포장이 저와 여러분에게는 없는지 늘 살펴보셔야 합니다. 만에 하나 천에 하나 그러한 모습이 내 안에 발견되어진다고 한다면 우리 속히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와 진실한 사람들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사람들이요, 이런 식으로 하나님의 계명은 저버리면서 한편으로 사람의 전통에는 얼마나 철저했는지 모릅니다. 자기들에게도 철저했고요, 다른 사람에게는 더더욱 철저했습니다. 그렇게 하는 것도 문제지만 더 심각한 문제는 뭐였냐 하면 사람의 전통을 하나님의 말씀과 동일한 선상에다 놓고 이 사람들이 기준에다 놓고 다른 사람들을 대했다라는 거예요. 자기들이 만든 전통을 요구하면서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했다라는 거예요. 그 중에서도 안식일에 대한 문제가 제일 심했습니다. 그래서 세부 규정들이 정말 많아요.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어느 교회에서 특별 새벽 기도회를 하면서요, 좌석 좌석마다에다가 이름표를 붙여놨다라고 합니다. 그게, 그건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걸까요? 하나님의 계명일까요? 만약에 오늘날, 오늘 예수님이 오셔서 한국교회를 보시면서 한국교회가 하는 많은 일, 다 모든 일들을 보시면서 그 일을 다 내 계명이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실까요? 우리가 정말 사람의 전통에 너무 매여 있지는 않은지 우리 늘 우리 자신을 늘 살펴볼 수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사람의 삶의 정황을 여러분들이 깊이 깨달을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나 중심이 아니라 상대방의 입장에 서서 그 사람을 바라보고 그 사람의 마음을 헤아리는, 그 사람의 삶을 헤아릴 수 있는 진정한 위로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위로, 은혜를 여러분 혼자만 간직하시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만나는 그 사람, 여러분들의 가정 가운데 흘려보내시는 통로로 도구로 귀하게 쓰임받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감사합니다. 사람의 전통을 앞세우면서 다른 사람을 정말 괴롭고 힘들게 했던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의 모습을 봅니다. 하나님, 사람의 전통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앞세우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나의 중심에, 나의 심비 가운데 딱 새겨놓고 하나님의 말씀에서 뭐라 하시는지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 삼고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만이 우리의 삶의 기준이고 표준이오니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답을 얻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세상을 바라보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 자신과 이웃을 바라볼 수 있는 눈이 열릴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 사람의 삶의 정황, 그 사람의 마음, 그 사람의 형편을 두루 살피기를 원합니다. 내 기준, 내 관점, 내 경험으로 그 사람을 살펴보는 것이 아니라 정말 그 상대방의 입장에 서서, 그리고 또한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라는 질문을 갖고 상대방, 내게 맡겨준 모든 사람들을 바라보게 하시고 그들을 섬기며 하나님의 사랑으로 그 사람들을 세워나가는 우리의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